이게 프로입니다. 네, 프레버스. 네, 자, 되셨나요? 아, 좋습니다. 네, 자, 여러 가지 포즈를 준비하셨던 것 같은데, 플래시 저기 앞에 그 관객 앞에 부, 플래시가 엄청 크게 켜져 있어요. 플래시, 예, 예. 본인인지 모르셨을 텐데, 예. 가겠습니다. 왼쪽부터 보고, 그렇죠? 왼쪽. 자. 하나, 둘, 셋. 이 책은 또 따라 할 거니까 가운데 쪽 보시고, 공연에 나오는 어떤 역할의 캐릭터 이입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아, 멋있습니다. 하나, 둘, 셋. 오른쪽 보시고, 설정을 굳이 안 해도 두 배우니 워낙 멋지게 해주셔서, 하나, 둘, 셋. 자 2층 바라볼까요? 2층 하나 둘셋자 치대는 맞지 않지만 마지막으로 저희 전체 계신 관객들한테 하트 같은 거라도 좀 귀여운 포즈라도 하나 네, 하나 둘셋 제가 얼마 전에 해보니까 요즘 연예인들 아 아구 아구 코거코아투다뭐 이런 게 하나, 둘, 셋. 요즘에 그런 거 하더라고요. 아궁방이라고, 아기 공땡이그거 좋... 알아요? 아, 네? 처음 봤어요. 아궁방에. 어어어! 야, 에라시네. 아번 가볼까? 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멘트 할, 할 테니까 여러 가지 포즈 좀 취해주시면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레이공 뮤지컬 그레이하우스로 찾아뵙습니다. 어, 창작 초연연연 뮤지컬에 이렇게 뜨거운 관심과 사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사실, 그레이공 때문에 많은 관객분들이 오신 게 아니라 많은 관객분들이 오시는 공연에 저희 그레이공이 한 숟갈 얹은 것 같은 기분입니다. 이 좋은 작품 널리 널리 많이 알려주시고 여러분들도 좋은 사진 많이 건지셔서 많은 분들이 그레이하우스라는 뮤지컬이 있었다는 걸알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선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연주자분들, 그리고 극장관계자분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요즘은 환절기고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 감기 걸리지 않게 주의, 주의하시고 공연장에서 늘 건강하게 웃으면서 건강하게 울고 건강하게 웃고 건강하게 박수 치면 건강한 공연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또 저녁 공연이 있으니까 저녁 공연에 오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또만나뵙기를 하고 또 다음 그레이공에서 그리고 또 다음 그두 배우분들의 공연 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자력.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예스샵스. <laughs> 네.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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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